<clears throat> 고마워. 내 고집 때문에 여기까지 같이 오게 해서 미안해. 하지만 고마워. 뭔가가 이 시대에 이 장소에서 일어나고 있어. 그렇다고 내 안에 뭔가가 외치고 있지. 그래서 너희에게 무리하게 부탁해서 이렇게 옛 시대의 파리로 와버린 거야. 사실은 아무 일도 없었다면 좋겠지만은 그렇게 되면 너희는 뭐 헛수고가 되어버리겠네. 미안해, 나날이 이어지는 싸움 때문에 피곤할 텐데. 아니요, 신경 쓰지 마세요. 선배도 잠이 오지 않는 밤이었던 것 같으니깐요. 맞아, 왠지인지 모를까, 나 잠이 안 오더라. 뭔가 대홍씨가 느끼고 있는 것과 관련이 있는 건지도 모르겠어요. 뭐? 그러겠네. 어쨌든 마스터와 서번트는 마력으로 이어져 있어. 그런 일도 있을지 몰라. 기록되어 있는 사례로 말하자면은 무의식 중에 꿈에서의 기억 공유를 하거나 하지. 그 밖에 뭔가 더 있어도 뭐 이상하지는 않아. 이건 참 흥미로운 사례지. 네, 이 남자 아니 이 여자 아니 그게 저기 <laughs> 어느 쪽이든 상관없어. 나는 여자일 때도 남자일 때도 있었으니까. 원하는 쪽으로 불러줘. 저기 하랑, 너는 나를 어떻게 생각하지? 아, 음, 음. 그래, 이렇게 예쁜 애가 여자일 리가 없지. 그렇게 보이는구나. 나는 프랑스 왕가를 지키는 백합의 기사. 성별 따위는 중요하지 않아. 어느 때는 샤브르를 쥔 드래군, 어느 때는 드레스를 걸친 숙녀가 되고, 왕가의 백합을 지키기 위해서라면은 나는 샤브르도 드레스도 자유자재로 다룰 뿐이야. 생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래. 영영이 되어더라도 그것은 변하지가 않아. 아, 게다가, 음? 뭐? 나는 죄를 범하고 말았어. 버서크 세이버로서 현기했을 때 기억을 가지고 있어. 너희와 하필이면은 왕가의 백합을 상징하는 그분에게 칼을 겨누었지. 그 속죄를 하고 싶어. 그러니까 미안해, 마스터 하랑. 서번트이기 전에 나는 지금 프랑스 왕가를 지키는 자로서 행동하고 있어. 용서해줘. 오늘 밤만이라도 괜찮아. 나에게 기회를 줘, 마스터. 신경 쓰지 마.
고마워 마스터. 복규! 마력 반응을 감지했습니다, 선배. 전방의 도로에 다수의 반응. 과연 대용의 걱정은 기우가 아니었던 모양이야. 애초에 뭔가가 있으니까 레시프트를 할 수 있었을 테고. 다수의 마력 반응은 너희 쪽으로 접근하고 있어. 전투가 벌어질 것 같아. 선배? 전투태세. 네, 마스터. 파리의 야심한 거리에 나온 음침한 자들. 백합의 검이 상대하겠다. 적성체 격파했습니다. 마력으로 구성된 존재였다고 추측이 됩니다. 고스트 계열의 괴물이네. 비실체 성가신 상대이기는 하지만은 너희라서 다행이야. 실탄 같은 물리 공격이 통하지 않는 위협적인 괴물이라도 영영 서번트라면은 문제없이 싸울 수가 있지. 어쨌든 너희 같은 서번트는 마력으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모든 공격은 비실체에게도 확실히 통하지. 상성이 나쁘지 않은 상대야. 불행 중 다행이지. 불행 중? 또 다른 무리가 옵니다. 마스터, 다시 전투가 벌어질 거예요. 보. 선배 포시를 부탁합니다. 그리고 죄송합니다만 마스터 전투 지시를. 전투가 계속되나 싶었습니다만 이제 이 주변에 적의 모습은 없는 것 같습니다. 아니 글쎄, 이 느낌은 가까워. 교묘하게 모습을 감추고 있다고 보이는데. 모습을 드러내라. 왕가의 백합의 위광 아래로. 옛 파리의 밤에 나타난 자, 사악하게 타락한 망령 같은 너. 왕가에게 죽음을, 시민에게 자유를. 이미 우리 시민 백합의 왕가는 필요로 하지 않는다. 즉 지금부터 혁명이 파리에 일어난다. 아, 혁명? 보우. 강력한 마력 반응이야. 뭐지, 이거 서번트하고는 달라. 성질은 조금 전에 고스트에 가까워. 나는 알고 있어. 이 정도로 결의에 찬 기백, 왕가에 대한 단죄를 소망하는 시민의 자유와 안정을 바라던 남자. 어느 날 어느 밤 어둠 속에서 서로 칼날을 마주쳤던 적도 있었어. 너는 그래, 내가 나를 부른 거냐? 막시밀리안 로베스피에르. 로베스피에르? 누구야?
네, 선배. 막시밀리안 로베스피에르는 세계 첫 테러리스트이자 혁명선동가입니다만, 하지만 잠깐만 기다려봐. 서번트가 아니라고 거기 있는 거는 그거는 그 첫 번째 성배의 영향의 잔재가 그 수정되어가는 파리에 남은 망령을 소환한 건가? 아니 시대고 뭐고 전부 엉망진창이지만 그렇구나. 성배는 그런 일도 가능하게 만드는구나. 그랬구나. 왕가에게 죽음을, 죽음을, 죽어, 죽어. 혁명을 거스르는 자에게 죽음을. 아, 모든 것에 온갖 것에 숙청과 죽음을! 이미 자기 자신의 정의조차 잃은 거냐? 로베스피에르. 너의 생애를 가리켜 사악하다고 단정짓지는 않겠다. 하지만 지금의 내가 모든 것에 죽음을 바란다면은 프랑스의 기사가 너를 쓰러뜨리겠다. 백합의 검으로. 마스터, 전투 지시를 부탁드립니다. 끝이다. 이 가여운 망령 같지도 않은 놈 진짜. 아, 모든 것이 사라진다. 아, 프랑스여 자유이로 어디로 사라지는 것이냐? 아니 사라지는 게 아니야. 설령 프랑스 왕가가 무너진다고 해도 너희 혁명가들이 쓰러진다 해도 프랑스가 사라지는 일은 없어. 모습을 바꾸고 형태를 바꿔 프랑스는 계속 존재할 거야. 세계가 존재하는 한, 그러니까 나는 너에게 이렇게 말하겠어. Vive la France라고. 아, Vive la France. 마력 반응 완전히 소실되었습니다. 포. 아, 수고했어, 대용. 아, 그래. 내 덕분에 그 남자를 보낼 수가 있었어. 고마워, 마스터.